야, 굉장히 멋진 고성과 성당이 나타났습니다. 성당이 십이 세기에 지어졌다고 하는데, 어, 뭐지? 왕궁이고 그냥 성, 성인데 중세 성으로 보여요. 와, 멋지다. 중세 성이에요, 그냥. 안녕하십니까, 핫산입니다. 카미노 산티아고 순례길 이십일 일차 시작을 했고요. 오늘 조금 형님들이 어제 형님들께서 좀 과하게 음주를 한 관계로 아침에 좀 스타트가 늦었, 늦었습니다. 이것 좀 챙기고 하는데 오래 걸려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여덟 시 한 반부터 걷기 시작했고요. 네, 오늘도 여기 오비고부터 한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를 걸을 예정이고요. 좀 동네를 뭐였더라? 무슨, 무슨 산, 산 무슨 마르틴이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를 걸을 예정입니다. 지금 뒤쪽으로 해가 떠서 구름과 함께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에는 보시다시피 마을들이 보이고 있고 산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게 올라 올라. 이쪽 왼 앞쪽으로 지금 먹구름이 짙어지고 있는데 오늘 네다섯 시간 후쯤부터 비가 예정돼 있어가지고 비가 조금 안 와줬으면 좋겠는데 뭐 와도 그렇게 많이 안 올 것 같아요. 네, 아침에 그게 안 춥고 바람은 조금 부는데 춥지 않습니다. 근데 오후에 또 이 정도 날씨가 돼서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냥 걷기에 딱 좋은 날씨 같아요. 하늘 청명하고 공기 신선하고요. 다시 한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면서 몸을 좀 정화를 시키고 맥주도 좀 덜 마시면 좋긴 한데 이게 워낙 이 서양 이 형님들이 술을 맥주를 좋아하다 보니까 덩달아 그냥 따라 마시게 되네요. 뭐 저도 맥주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원래 본래 뭐 한두 번씩 따라 마시다 보면은 뭐 대책이 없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순조롭고요. 십 일 내로 산티아고로 간다고 하는데 조금 무리수가 있긴 한데 한번 도전 한번 해보고 글쎄요, 뭐 max 십일 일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백구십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고 하루에 이십 한 오 킬로미터 정도씩 가면 십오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그쵸? 이십오, 삼십? 한번 해보려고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두 시간 반 정도 걸어왔고요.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걸어온 것 같습니다. 아직 반 정도밖에 못 걸었는데 반 정도 더 걸어가야 되고 지금 고지대에서 저지대로 마을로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도시들이 나오네요. 멋진 광경이 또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기 큰 도시가 보이는데 저희가 오르테가라고 좀 성당도 유서 깊은 데가 있고 한국 뭐가 낙서를 해놔 또. 아씨, 낙서. 아니, 낙서를 하지 마, 한국인들. <laughs> 미치겠네 진짜. 네, 앞에 아우 저 마을이 도시 거의 도시 규모네요. 성당이 중앙에 멋지게 보이고요. 한눈에 내려가는 모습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저기 넘어가야 돼요. 저 도시를 넘어가야 되고요. 넘어가서 조금 더 가야 돼요. 지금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더 가야 됩니다. 보통은 저 마을까지 가는 게 오늘 목적지인데 저희는 어제 조금 더 왔기 때문에 조금 더 가겠습니다. 가야 됩니다. 네. 멋집니다 아주. 예. 이십일 일차 지금 아스토르가에 도착을 했고요. 저 올드 시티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유서 깊은 도시라고 해요. 성당이 십이 세기에 지어졌고 레온시티와 같은 시대에 고딕풍 양식으로 지어진 건물들이 아주 유서 깊게 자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Old city 위쪽으로 지금 성벽 위쪽으로 올라온 거야. 여기 보시면 저 교회가 보일 거고요. 이제 아, 굉장히 힘드네요 지금. 가파른 성벽, 성, 가파른 old city 올라와서. 네. 여기가 성 위에요. 성 위. 성벽 위에 이렇게 올라온 상태고. 이게 누구지? 다비드? 음. 아, 여기 저 교회가 있습니다. 성당이 또 있습니다. 유서 깊은 성당이라고 합니다. 예. 역시 old city 요새답게 옛날 건축물들이 많이 남아있고, 적병이 쳐들어왔을 때 이쪽에 이제 다 백성들을 피신시켜서 수성전이죠. 농성전. 버티는, 버티는 용도로 이렇게 성을 쌓았습니다. 스페인에는 이런 종류의 옛 성들이 많이 남아있고요. 옛 성벽, 성도시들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예. 예, 아스토르가 중앙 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아, 여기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후 한 열두 시 반 정도 됐는데, 아, 한 두 시간을 내리 스트레이트를 걸어왔어, 걸어와가지고 많이 지쳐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한 삼, 사십 분 정도 쉬었다가 앞으로 칠 킬로미터 정도, 칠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되니까 쉬었다가 체력 좀 회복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아름다운 광장이 되게 어디 가나 이렇게 광장들이 있어요. 마을 중앙에. 혹시 역시 유럽은 광장 문화가 맞는 것 같아요. 예. 여기 아스토르가가 몰핀, 아, 몰, <laughs> 몰핀이래. 머핀이죠? 머핀이 유명하다는데? 앞에 스페인 형님이 머핀이 유명하다고. 아, 빵이라서 내가 빵을 안 좋아하다 보니까 머핀은 안 먹을 것 같고 다른 걸 먹으려고요. 그냥 맥주나 한잔 먹고 가려고. 역시 마을이 도시가 오래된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이게 old city인데 굉장히 오래돼 보이네요. 마을이 아주 크진 않은데 그래도 나름 규모가 있는, 규모가 있는 도시 같아요. 우리나라 수원에 보면 수원성 안에 약간 그 느낌인데? 수원 성벽 안에. 수원 성벽 안에 들어와 있는 거야 지금. Hola. Here finish. Here finish. 오케이, 오케이. 같이 출발한 스페인 아주머니인데 오늘 여기서 머문다고 합니다. 예, 오늘 여기서 십팔 킬로미터 와서 무리하지 않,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가신다고 하네요. 계속 가요? 만나요? 계속. 어차피 뭐 까미노 길이라는 게 빤하기 때문에 계속 만납니다. 계속. 그 동서에 겹치는 거죠. 아, 굉장히 멋진 건축물이 나타났어요. 와, 멋진데? 야, 굉장히 멋진 고성과 성당이 나타났어요. 이 성당이 아, 꽤 크네요. 십이 세기에 지어졌다고 하는데, 어, 뭐지? 예. Castle, castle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사전에 검색을 안 해봐가지고 뭔지 모르겠네. 왕궁이고 그냥 성, 성인데? 중세 성으로 보여요.
와, 멋지다. 중세 성이에요, 그냥. 굉장히 멋진데? 음. 아르토르가 대성당. 천사백칠십일 년부터 십팔 세기까지 지어진 성당으로 성당은 오랜 기간에 걸쳐 건축되어 여러 시대의 예술적 특징이 공존함. 가우디의 주교관. 스페인이 낳은 천재적인 건축가 안토니오 가우디가 천팔백팔십구 년 착공하고 천구백십오 년 완공했다고 합니다. 가우디는 성직자였던 후안 바우티스타 그라시아 신부와의 친분으로 인해 이 프로젝트를 수주했으나 당시 교회와의 마찰과 예산 문제로 중도에 사임했다고 합니다. 까미노 순례길 이십일 일차 이십오, 이십육 킬로미터 걸어왔고요. 산타 카탈리나 데, 데 사모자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산 위에 있는 조그만 마을이고요. 해발 고도가 한, 한 팔, 구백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조그만 마을이고요. 네, 여기서 오늘 하루 알베르게에서 묵어갈 예정입니다. 아이고, 오늘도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였는데도 아, 중간에 오후에 비가 좀 왔어요. 굉장히 또 힘겨운, 힘겨웠고, 어제도 삼십이 킬로미터를 오다 보니까 어제 좀 맥주를 좀 마셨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출발 때부터 조금 힘들었, 힘들었었고, 비까지 오는 바람에 굉장히 힘겹게 힘겹게 여기 도착했습니다. 중간에 아스트로가에서 또 여기 앞에 조세프께서 성당을 또 한번 구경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바에서 또 한 사십 분 정도 기다리기도 했고요. 네, 생각보다는 더디게 도착을 했습니다. 별걸 안 할 예정이고 쉴 예정이에요. 또 내일도 한 이십오, 육 킬로미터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맥주 안 마시고 쉴 겁니다. <laughs> 배는 그렇게 안 고파요. 중간에 맥주도 먹고 또띠아랑 따빠스도 많이 먹고 해서 배는 그렇게 안 고프고요. 네. 아, 앞에 지금 마을 입구인데 글씨도 많고 바도 있다 그러고, 저기 태극기가 보이네? 왜 태극기가 있지? 아, 저 홍보하는 거구나. 한국 사람들 오라고. 얼마나 한국 사람이 많으면 저렇게 태극기가 걸려있을까. 여기가 알베르게구나. 알베르게가 맞네요, 여기가. 알베르게 here? 알베르게. 와, 여기가 알베르게네? 태극기가 있고 바랑 같이 하네요. 여기서 저녁을 먹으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나름 이, 아주 깔끔하게 이쁘네요. 네, 순례길 이십이 일차 아, 지금 출발을 했고요. 아우, 어제 사모자 마을에서 숙박을 하고 저녁을 맛있게 먹었고요. 근데 이제 알베르게 굉장히 춥더라고요, 여기가. 고제, 고지대인데 여기가 한 구백 미터 정도 되는 고지대에 있는 조그만 마을인데, 알베르게 칠십 대 부부분들이 운영을 하셨거든요. 현지 부부분들이. 근데 되게 친절하고 좋으셨어요. 네, 되게 이것저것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음식도 되게 맛있게 해주시고 음식이 맛있습니다. 까메도 메뉴가 굉장히 맛있고요. 어제 샐러드하고 참치 샐러드 같은 거하고 전체로 참치 샐러드, 본 음식으로는 송아지 스테이크, 그다음에 후식으로 요구르트를 먹었는데 어, 너무 맛있더라고요. 십이, 가격은 전체적으로 십이 유로 정도인데 샐러드가 나올 때부터 샐러드 상태가 거의 우리나라에서 먹었을 때 한 팔 유로 정도? 그러니까 한 팔천 원, 구천 원 정도는 줘야 먹을 수 있는 그런 퀄리티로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송아지 샐러드도 우리나라에서 먹으면 한 만 오천 원 정도 받, 받겠던데? 그 정도 상태면? 여하튼 굉장히 가성비가 높았던 음식이었고 한번 오시면 까미노 메뉴 한번 좀 드셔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가게 상태마다 좀 다르긴 한데 잘 선택을 하시면 괜찮은 집에서 드실 수 있고요. 지금 오늘은 여기 사모자 마을에서 폰세바돈이라는 마을로 갈 예정이에요. 거기까지가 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사실은 더 갈 수 있는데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더 갈 수 있는데 알베르게가 연대가 없어요. 겨울이다 보니까 국립 알베르게나 이렇게 알베르게가 연대가 많이 없어서 만약에 십팔 킬로미터 지점에서 묵지 않으면 잘못하면 사십 킬로미터까지 가야 돼요. 그러면 하루에 사십 킬로미터 가기가 좀 너무 힘겹지 않습니까? 갈 수 있겠지만 너무 힘겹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조절을 해서 조정을 한 거죠. 그래서 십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에 가서 오늘 거기서 묵고 내일 이제 나머지 구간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가자 이렇게 된 거고요. 사십 킬로미터를 한 방에 갈 수 있습니다. 갈 수가 있는데 지금 가는 십팔 점 오 킬로미터는 약간 평지예요. 평지. 그러니까 둘레길을 가는 거고요. 내일은 급경사 내리막이 있어요. 예, 오늘 가는 데가 천삼백 미터 정도 되고요. 내일은 급격하게 육백 미터까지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 굉장히 어려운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내리막길 자체가. 전, 저는 뭐 내리막길에 자신이 있지만은 굉장히 급경사의 내리막길이기 때문에 오늘 거기를 주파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좀 쉬어가는 의미에서 오늘은 십팔 점 오 킬로미터 갈 예정이고요. 뭐 지금 저랑 같이 다니셨던 한국인 분들이 저희 뒤에서 지금 쫓아오고 있는데 어제는 뭐 헤어졌지만 오늘 다시 만날 거예요. 그분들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오면은 다 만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알베르게 포인트로 포인트마다 뭐 걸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만날 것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렇고요. 네. 춥습니다. 지금 아침. 오늘 느지막하게 아홉 시에 나온 상태입니다. 네, 알베르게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고 형님들이 빵도 사주고 해가지고 굉장히 잘 먹고 나왔고요. 춥습니다. 지금 춥고요. 비가 살짝 오고 있는데 비는 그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일 도 정도 되거든요. 영 도? 그리고 여기가 고지대다 보니까 굉장히 추워요. 여름에도 좀 서늘하다고 하더라고요. 워낙 지대가 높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겨울에 오시는 분은 좀 유념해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알베르게 상태가 굉장히 춥다. 침낭은 웬만하면 두둑하게, 두둑한 걸로 가져오시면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지금 보시면 고지대고 저 멀리 나지막하게 또 메타스 평원이 보이시죠? 지금 메타스 평원을 계속 지나고 있는 겁니다. 뭐 여기는 언덕이고 산이긴 한데 굉장히 아름, 멋지고 아름다운 풍경이, 구름도 저렇게 가깝게 보이고, 구름이 저렇게 가깝게 보인다는 건 여기가 고지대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지금 계속 뭐 두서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laughs> 아, 얼굴이 이렇게 부었지? 아, 어제 맥주를 많이 마셔서. 아, 형님들 다 좋은데 맥주를 너무 많이 먹어. 조금 이따 다시 두 시간쯤 후에 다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지금 론세바돈 지금 한 두 시간 반 정도 남았고 지금 한 백오십 미터 정도 약간 언덕을 올라가야 돼요. 근데 지금 언덕가는, 올라가는 지점에서 눈을 만났습니다. 눈. 이게 진눈깨비가 조금 내리다가 갑자기 이제 날씨가 좀 기온이 내려가면서 눈으로 바뀌었거든요. 처음 만난 것 같아요, 눈을. 한 이십이 일 만에 처음 만났어요. 네, 이렇게 지금 산속 산길을 올라가고 있는데 날씨는 뭐 오락가락합니다. 지금 발, 하늘이 맑은 구역도 있고요. 먹구름 있는 부분도 있는데, 아, 먹구름 있는 부분에서 지금 비가 오면서, 예, 진눈깨비 이제 눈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요. 이런 것도 산티아고 순례길의 한 묘미겠죠. 계속 날씨가 좋을 수만 없으니까. 오히려 눈을 만난 게 반갑기도 합니다. 사실은 <laughs> 겨울인데 겨울은 겨울이구나 싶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지금 얘가 고도가 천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치면은 글쎄 태백 조금 위에 또 눈이 그쳐가네요. 근데 또 날씨가 오늘은 좀 오락가락합니다. 햇볕도 가끔 나오다가 먹구름 끼면서 진눈깨비도 오다가 아직은 겨울이니까요. 예. 네, 지금 그 눈이 너무 많이 오네요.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지금 여기 다행히 마을에 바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쉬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눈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거든요. 네. 에, 고지가 천백 미터 정도 되는데 눈이 많이 와서 걷는데 지장이 있을 정도 얼굴을 때려요 지금. 와우, 못 걷겠어. <laughs> 눈이 좀 그쳐주길 바라면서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여기도 있다 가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한, 한 육, 칠, 육, 육 킬로미터 정도만 걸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제대로 걸렸네. 오늘 제대로 걸렸어요. 어우, 들어가겠습니다. 와, 목적지까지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지금 눈 비바람을 뚫고 지금 계속 전진하고 있고요. 순간순간 계속 날씨가 바뀌고 있습니다. 심한 눈보라가 덮칠 때도 있고, 지금은 날씨가 또 갑자기 또 햇볕이 비치거든요. 이렇게. 예. 어, 뒤에 보시면 되게 수려하고 멋진 경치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예, 앞에 보시면 눈이 쌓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밑에 내려다 보이는 산세가 아주 멋지고요. 예, 오늘 천이백 미터 폰세바다에서 묵을 예정이고, 내일은 급격하게 이제 내리막길이, 이, 내일만 지나면 이제 스페인에서 가장 큰 주인 카스티야 이 레온주를 지나가지고 갈리시아 지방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갈리시아 지방은 날씨가 좀 영국 날씨처럼 짓궂다고 하네요. 아이고야, 눈 비바람을 뚫고 보니까 체력도 조금 배가 되지만 뭐 지금까지 잘 왔고 체력도 붙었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게 걸어가고 있어요. 방금 십오 분 전까지 눈보라가 엄청나게 심했는데 또 구름이 걷히면서 이렇게 맑은 태양을 하늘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디어 오늘 이십이 일차 순례길 앞에 폰세바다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천이백 미터 고지다 보니까 여기 지금 눈바람, 그러니까 눈 안개들이 산세로 이렇게 덮여 있어요. 하얗게. 아우. 아, 이 눈이 지금 설경이 장난이 아닙니다. 한 팔백 미터 지점까지는 눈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천이백 미터 가장 높은 지대입니다. 산티아고 순례길 여기까지 왔고요. 정말 힘겹게 힘겹게 올라왔습니다. 지금도 바람과 거기 아름다운 설경이 보이고 에베레스트와 함께 잘 올라왔습니다. 네, 앞에 설경이, 설경이 자, 보여드릴게요. 야, 보이시죠? 론세바다. 저기 알베르게. 내일은 이제 내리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아, 경치가 정말, 경치가 너무 좋아요. 청명한 하늘이 보이시죠? 거의 뭐 분 단위로 바뀌네요, 날씨가. 눈구름이 아직은 여기 머물고 있어가지고, 예, 눈바람이 몰아치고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면 오백 미터 정도만 가면 오늘은 여기서 숙박을 하고 내일 갈 예정입니다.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예.
Very good.
No I'm a,
Um, um,
Hay, hay dos que puede que me ganen, en plan.
I'm a very happy man.
Que estos dos a lo mejor me ganan, en plan.
No creo.
No, pues.
La gente no suele jugar, Pepe.
Yo, yo, yo tengo intriga.
Aquí, aquí, perdón.
Digo que seguro que hay aquí un ajedrez para jugar.
Soy malísimo, tío.
A, a mí me encanta.
Conozco como se- alguna apertura, alguna.